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관엽 간사입니다. 오늘은 설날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가졌던 다짐들이 희미해진 분들이 있다면 음력 설을 맞아 다시 한번 새해를 맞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나와 겸손의 결단을 되새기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거짓 선지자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꿈을 꾸기도 하며 이적과 기사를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꿈을 통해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시고 이적과 기사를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의 꿈과 이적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최종 목표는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고 우리를 여호와의 도에서 꾀어내려는 것입니다. 꾀어낸다는 표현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내몰아낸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를 그 길에서 내몰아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이 추구하고 있는 목표입니다. 이 죄는 심각하고 끔찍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명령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일이 한 성읍에서 일어난다면 그 성읍 전체를 죽이고 불살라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처럼 잔인한 명령을 하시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결코 이와 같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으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런 심각한 죄악이 범죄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같은 이유로 가나안의 모든 것을 멸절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였습니다. 이렇게 가나안을 멸절함으로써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가증한 우상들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매우 심각하고 무서운 죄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고 따르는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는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말들과 같은 유혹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유혹들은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살고 있을 때에도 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여부를 알고자 시험하시기 위해서 이런 유혹 가운데 우리를 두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깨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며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며 그 목소리를 청종하며 섬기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따른다라는 것은 원어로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뒤를 따라 걸어간다 라는 뜻입니다. 또한 의지하라 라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그의 안에 붙어 있다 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깨어 있으려면 우리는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며 그의 안에 붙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늘 깨어 우리 마음속에 우상을 두도록 하는 모든 유혹을 물리치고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